네, 이어서 우리 향기나는 김 소장님의 향기노트 11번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향기노트 처음 들으시는 분도 계시고 벌써 11번째 향기노트입니다. 제가 매주 10분 미만으로 이렇게 향기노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인재 어떻게 탄생하는가?
네, 오늘은 인재, 우리가 말하는 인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탄생하는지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탄생이란 말을 붙였는데 탄생하는 거하고 출생하는 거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탄생은 새로 태어나는 겁니다.
아닙니다.
아닙니까?
뭐 예수가 탄생하셨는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높은 사람은
<laughs> 어떤 사람은 출생했다고 어떤 사람은 탄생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인재는 탄생한다라고 했는데 출생하는 거하고 탄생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출생하는 거는 그냥 태어나는 거고 탄생하는 것은 성인이 태어날 때 아니면 위대한 인물이 태어났을 때 우리가 탄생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제가 인재를 이게 탄생이란 말을 붙인 게 인재 한 명이 잘 서면 세계가 바뀌잖아요. 사람 사는 문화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제가 탄생이란 말을 붙여봤습니다. 제가 두 가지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고 인재가 어떻게 탄생하는지 판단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장자라고 들어보셨죠?
예.
공자, 장자, 할 때 장자. 장자가 산길을 가다가 나무를 하는 나무꾼을 발견했습니다. 근데 이 나무꾼이 보니까 옆에 가지가 무성한 나무가 있는데 장작으로 만들기 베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장자가 물어봅니다. 아니, 이 나무꾼 왜 이렇게 잘 자란 나무를 베지 않으시오? 이렇게 물어보니까 나무꾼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이 나무는 베어봤자 쓸모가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재목이 아니기 때문에 벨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나무를 볼 때 재목이라고 한다면 재목이라는 건 그냥 나무하고 달리 재목은 집을 지을 수 있거나 정자를 지을 수 있거나 하는 그런 좋은 나무를 우리가 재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베어봤자 쓸모없는 나무는 베지를 않죠. 그러니까 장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이 나무는 재목이 못 되어서 수명을 다 하는구나. 제 수명대로 사는구나 이거죠. 재목이 아니라서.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산을 넘어서 친구 집에 갔더니 이 친구가 너무 반갑다고 그 머슴을 시켜서 마당에서 노는 오리를 잡으라고 합니다. 아, 거위입니다. 거위를 잡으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머슴이 물어봅니다. 주인님, 우는 거위를 잡을까요? 울지 못하는 거위를 잡을까요? 거위인데 이게 이제 벙어리 거위인 거죠. 그 우는 거위를 잡을까요? 울지 못하는 거위를 잡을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러분이 주인이라면 어떤 거위를 잡으라고 하시겠습니까?
시끄러우니까 우는 거예요.
우는 거위. 아, 우는 거위. 그런데 이 주인은 울지 못하는 거위가 비정상이기 때문에 비정상인 울지 못하는 거위를 잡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장자를 따라다니던 제자가 가만히 보니까 이상하죠. 아까 그 나무는 어때요? 재목이 아니라서 제 수명대로 살고, 이 거위는 어떻습니까? 재목이 아니라서 제 수명대로 못 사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재목이 제 수명대로 살고 어떤 경우에는 재목이 제 수명대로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한테 물어봅니다. 아니 스승님, 어제 본 숲속의 나무는 재목이 아니라서 수명을 다 사는데 오늘 본 거위는 재목이 못 되어서 빨리 죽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재목으로 살아야 됩니까? 재목 아닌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까? 이 말이죠. 그랬더니 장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나라면 재목과 재목 아닌 것 사이에서 균형을 잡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답니다. 의미심장한 말씀이죠? 그냥 한번 느껴보세요. 설명은 다 안 드릴 테니까. 두 번째 얘기는 이겁니다. 경영자 K씨가 경영자들이 모여서 이 회의를 하는 것이 갔어요. 그리고 다른 경영자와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경영자 K씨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조만간 우리 회사 간부 3명을 해고할 계획입니다. 그랬더니 그 상대방 경영자가 왜 해고를 하려고 하십니까? 라고 했더니 A 간부는 맨날 트집만 잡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뭘 얘기해도 트집을 많이 잡아서 피곤합니다. 그리고 B 간부는 겁쟁이라서 늘 겁만 내고 사고 나지 않을까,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이 너무 많아서 해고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C 간부는 방랑백이 있어가지고 붙어 앉아서 일을 안 하고 맨날 돌아다니는 게 일이라서 자르려고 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있던 상대방 경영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세 사람을 어차피 해고시킬 거라면 우리 회사로 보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경영자 K씨는 얼씨구나 좋다고 이 사람을 상대방 회사에다가 보내버렸죠. 그리고 몇 달 후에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K씨가 궁금하잖아요, 경영자가. 그래서 물어봅니다. 제가 보내드린 그 세 간부 ABC는 잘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이 ABC 세 간부가 들어온 다음에 회사 매출이 몇 배로 뛰고 회사가 정말 잘 돌아갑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라고 했더니 A씨는 맨날 트집만 잡으니까 관리부서로 보낸 거죠. 꼼꼼하게 챙겨야 되는, 돈 챙기고 뭐 규정 챙겨야 되고 이런 꼼꼼하게 챙겨야 되는 관리부로 보냈고, 이 B 겁쟁이는 보안 책임자로 보내가지고 공장에 사고가 터지지 않도록 관리하도록 시설 관리를 하도록 맡겼고, C는 고객 관리하고 외부 업체 관리하는 그런 영업부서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다 뭐예요? 자기가 잘하는 일을 잘하는 부서로 갔죠. 그러니까 가만 놔둬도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즐겁게 하고 잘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세 사람만 잘하느냐? 이 사람들은 간부니까 그 밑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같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이 몇 배를 뛰었다고 합니다.
장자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장자, 회남자, 설사문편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사람이 새를 잡을 때 커다란 그물을 던지지만 새가 날아가지 못하게 붙잡아 두는 것은 단지 그물의 한 코일 뿐이다.
그렇죠. 우리가 그물을 잡을 때는 커다란 그물을 던지지, 물고기도 마찬가지죠. 커다란 그물을 던지지만 물고기가 못 빠져나가서는 한 코. 이게 한 코죠, 한 코. 한 코 때문에 이 큰 새가 날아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굉장히 미묘하고 이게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그물의 한 코는 실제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이 한 코가 가장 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 조직이 있으면 조직은 굉장히 거대하지만 실제 그 조직을 바꾸는 큰 역할을 하는 것은 이 그물의 한 코처럼 한 사람의 인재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자, 제가 두 가지 얘기를 드렸습니다. 장자의 얘기. 재목일 경우에 수명을 다하기도 하고 못하기도 하고. 그럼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느냐? 오늘 주제가 인재 어떻게 탄생하는가니까 그 재목이 어떻게 하면 만들어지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ABC, KC의 회사에 있을 때는 문제투성이 간부였는데 그 다른 경영자 회사로 가니까 인재가 돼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오늘의 질문은 이겁니다. 인재 어떻게 탄생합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인재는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두 가지 얘기를 듣고 떠오르시는 거 없습니까? 묵비권을 행사하시는 관계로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인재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리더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리더. 그 리더가 이 트집쟁이를 트집쟁이라고 보면 이 사람은 문제아가 되고, 리더가 이 사람을 관리부서에 적합한 인재라고 보면 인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인재냐 아니냐는 리더에 의해서 탄생합니다. 왜 그러냐면 인재라는 단어는 혼자 살 때는 필요 없는 단어죠. 내가 혼자 사는데 인재일 리가 없잖아요. 그죠? 인재라는 단어는 반드시 그 사람이 조직에 속해 있을 때 표현되는 단어입니다. 조직 생활을 하는 사람이어야만 인재라는 거죠. 혼자 시골에서 잘 산다고 해서 인재라고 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조직에 속해 있는 어떤 개인을 우리가 인재라고 부르는데, 그 개인이 인재가 되느냐 못 되느냐는 그 조직을 이끌어가는 리더가 그 사람을 인재로 보느냐 보지 않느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작은 그릇을 가진 사람을 큰 그릇으로 키우는 사람이 바로 리더입니다. 근데 우리는 관리자를 리더라고 가끔 착각을 합니다. 여러분, 관리자와 리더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관리자는요, 이런 겁니다. 생산량을 100개를 맞춰야 되잖아요. 10명이서 생산량을 100개를 맞춰야 된다. 그럼 관리자는 어떻게 하느냐? 이 10명을 족치든 말 그대로 관리하는 거죠. 쪼거든 잔소리를 하든 칭찬을 하든 해서 100개를 생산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관리자입니다. 리더는 뭐냐? 이 10명의 조직원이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120개를 만들고 싶게끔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리더입니다. 관리자는 한계가 있죠. 리더는 어떻습니까? 한계가 없죠. 왜? 그 구성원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동기부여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그릇이 큰 그릇이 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그 구성원이 가지고 있는 이 잠재력을 볼 줄 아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인재는 어떻게 탄생하느냐 하면 구성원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큰 그릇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리더십을 가진 리더가 바로 인재를 탄생시킵니다. 이것이 11번째 향기노트입니다. 감사합니다.